우리 자합들 한번 인사하겠습니다. 오늘 또 주님이 잘해주십니다. 오늘 또 주님이 잘해주십니다. <clears throat> 네, 오늘 십육 절 말씀에 주님이 어, 제자들에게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조금 있으면 너희가 나를 보지 못하겠고 또 조금 있으면 나를 보리라 하시니. 무슨 말씀인 것 같습니까? 조금 있으면 나를 보지 못하겠고 또 조금 있으면 나를 보리라. 이게 도대체 무슨 말씀인가? 이 제자들이 무슨 말씀인지 모르죠. 그래서 묻습니다. 십칠 절에 제자 중에 서로 말하되 우리에게 말씀하신 바 조금 있으면 나를 보지 못하겠고 또 조금 있으면 나를 보리라 하시며 또 내가 아버지께로 감이라 하신 것이 무슨 말씀이냐. 또 십팔 절 또 말하되 조금 있으면 이라 하신 말씀이 무슨 말씀이냐. 무슨 말씀을 하시는지 알지 못하노라. 뭔 말인지 지금 모르겠다는 거죠. 조금 있으면 못 보겠다 했다가 또 조금 있으면 또 보겠다라고 하니까 이제 거기에 대해서 이제 주님이 몇 가지 설명을 해주시는 말씀인데, 어, 첫 번째, 조금 있으면 나를 보지 못하겠고, 이건 무슨 말이겠습니까? 우리는 지금 알잖아요. 조금 있으면 예수님께서 십자가 지시고 또 죽으시고 또 부활하시고 떠나가시고. 근데 여기서는 예수님이 십자가 지셔서 제자들로부터 죽음, 죽임, 죽음으로 떠나가시는 것, 그것을 이제 표현하는 걸로 볼 수 있고, 그럼 두 번째, 또 조금 있으면 나를 보리라, 이 말은 뭐겠습니까? 그럼 부활하신 다음에 다시 제자들에게 나타나겠다. 첫 번째는 이런 의미도 될 수 있고요. 또 하나의 의미는 완전히 떠나가시고 난 다음에, 승천하시고 난 다음에 오순절 그 성령 강림이 있을 때, 그럼 우리가 어제 보았던 말씀에 보면 어, 내가 나를 떠나간다 그러니까, 너희를 떠나간다 그러니까 제자들이 근심을 했잖아요. 그때 예수님이 보혜사 성령이 오신다 말씀하셨던 것처럼 다시 내가 조금 있으면 오리라, 이야기는 성령 강림 때 보혜사 성령으로 너희들에게 다시 오겠다라는 이제 그런 말씀으로도 우리에게 보여줄 수 있습니다. 그래서 십구 절 말씀에 보면 어, 주님이 그 마음을 아시고 이십 절에 대답을 하시는데, 내가 진실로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너희는 곡하고 애통하겠으나 세상은 기뻐하리라. 어, 떠나가는, 보지 못하겠고 너희가 나를 보지 못하겠고, 그때 어, 너희는 곡하고 애통하지만 세상은 기뻐한다. 어떤 사건이겠습니까? 예수님 십자가 지시는 그 사건을 이야기하는 거죠. 그 제자들은 곡하고 애통하지만 세상은 기뻐한다. 잠시나마 악의 권세가 기뻐하는 그런 일이 일어난다는 겁니다. 자, 그런데 너희는 근심하겠으나 너희 근심이 도리어 뭐가 된다고요? 기쁨이 되리라. 예수님이 떠나가시고 십자가 지시고 죽으시는 것이 근심이 되고 곡하고 애통하는 것이 되지만, 그런데 이것이 금방 기쁨이 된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어, 왜 그렇습니까? 예, 성령이 오셔서 역사하시기 때문에 그 십자가 사건으로 온 인류의 구원이 증거될 수 있도록 성령이 복음을 전하게 하시고 또 성령이 그 복음을 적용시키시고 이렇게 되기 때문에 오늘 우리에게는 기쁨이 되는 줄로 믿습니다. 근데 십자가의 이, 이 슬픔, 이 십자가가 이 슬픔의 그 십자가, 고통의 십자가 이렇게 끝나버리는 것이 아니고 어, 무엇으로 바뀝니까? 영광의 십자가, 또 기쁨의 십자가로 성령이 오시면 어, 그렇게 우리에게 다가오게 되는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기독교의 모든 구원의 역사는, 하나님의 구원의 역사는 다 이렇습니다. 십자가를 통해서, 예수 그리스도의 죽음을 통해서, 또 고통을 통해서 구원을 이루시는데, 근데 그 십자가의 고통이 결론이 아니고 끝이 아니고 어, 근심이 되고 애통이 되어지지만, 그런데 그 십자가의 고통은 나중에 무엇으로 바뀝니까? 그것이 영광으로 바뀌는 거. 우리가 지난 주일날 또 말씀을 우리 함께 나눴지만 고난에 대한 이야기 나눴잖아요. 그런 것처럼 우리 예수 믿는 자에게 고난이 있는 것은 고난이 끝이 아닙니다. 고난 뒤에 영광이 있는 줄로 믿습니다. 누가 그렇게 만들어 주시죠? 성령이 그렇게 만들어 주신다는 거예요. 오늘 본문에 보면 기쁨, 기쁨, 기쁨이라는 단어가 오늘 본문 하반부에 계속 반복이 되어지죠. 어떻게 그런 일이 생기는가? 예수님이 떠나가시는데, 예수님이 십자가에 못 박혀서 죽으시는데, 근데 어떻게 기쁨, 기쁨이 자꾸 연결되어지는가? 근데 예수님이 다시 오신다는 거예요. 무엇으로요? 성령으로 우리 안에 오셔서 함께 하시는 줄로 믿습니다. 그러면 예수님의 십자가의 죽으심도 우리에게 구원의 기쁨이 되어지고, 또 우리가 당하는 모든 어려움들도 복음의 기쁨이 되어지는 줄로 분명히 믿습니다. 그 이야기를 우리에게 하고 있는 거죠. 그래서 이십 절에, 이십일 절에 여자가 해산하게 되면 그때가 이르렀으므로 근심하나. 그렇죠. 해산할 때가 되면 정말 다들 근심하더라고요. 그죠? 뭐 두려움도 생기고 불안함도 생기고 또 고통에 대한 또 어떤 뭐 그런 두려움들이 생기잖아요. 그런데 아기를 낳으면 세상에 사람 난 기쁨으로 말미암아 그 고통을 다시 기억하지 아니하느니라. 딱 이 모양. 그래서 주님, 예수님이 우리가 지금 고통을 지금 당하지만 예수님이 떠나가시는 것이 잠시 잠깐의 슬픔이 되어지지만 그것은 곧 기쁨으로 바뀐다. 그것을 해산하는 고통과 비교해서 말씀을 해주고 있는 것이죠. 그러면서 이십이 절 다시 보면 지금은 너희가 근심하나 내가 다시 너희를 보리니 너희 마음이 기쁠 것이요 너희 기쁨을 빼앗을 자가 없느니라. 그러니까 지금은, 이게 첫 번째, 지금은 주님이 떠나가시죠. 십자가에서 죽음을 당하시지만 근심하나 그러나 다시 내가 너희를 보리니, 오순절 성령으로 다시 역사하셔서 우리에게 오시면 어떻게 된다고요? 너희 마음이 기쁠 것이요. 그리고 성령을 모신 자의 중요한 특징 한 가지는 마음이 기쁜 줄로 믿습니다. 또 성령이 주시는 기쁨은 세상에 절대로 빼앗을 수 없는 그런 기쁨인 줄로 저희들이 분명히 믿습니다. 그리고 또 하나, 또 하나 주님은 떠나가셨지만 성령으로 우리에게 함께 오시면 첫 번째는 기쁨이고요. 두 번째는 이십삼 절, 그날에는 너희가 아무것도 내게 묻지 아니하리라. 내가 진실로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너희가 무엇이든지 아버지께 구하는 것을 내 이름으로 주시리라. 자, 지금까지 제자들은 아무것도 구하지 않았다는 겁니다. 어, 왜냐, 왜 그럴까요? 예수 이름으로 구하지 않았거든요. 이유는 예수님이 함께 계셨기 때문에 예수 이름으로 구하고 뭐 이럴 필요가 없었던 거죠. 그런데 예수님이 떠나가시고 성령이 이제 오신 다음에는 이제는 예수 이름으로 구하라 라고 주님 말씀하시는 거예요. 예수 이름으로 구하라. 그러니까 예수 이름으로 구하라는 것은 예수 이름의 권세가 지금 강조되어 있는 그런 이야기인데, 예수님이 곁에 계셔서 구하는 것을 들어주시고 알아주시고 그렇게는 못하지만 예수님이 안 계시더라도 성령이 계시기 때문에 예수 이름으로 구하면 예수님이 마치 계셔서 들으시는 것처럼 역사하시는 것처럼 그렇게 이루어 주겠다라고 주님께서 말씀하고 있는 거죠. 그래서 이십사 절, 지금까지는 너희가 내 이름으로 아무것도 구하지 아니하였으나, 옆에 계시니까 구할 필요 없잖아요. 말씀하시면 되죠. 예수 이름으로 구할 게 없었어요. 그런데 이제는 예수 이름으로 구해라. 그러면 받으리니 그 다음 뭐죠? 너희 기쁨이 충만하리라. 성령의 역사는 언제나 기쁨하고 연결되어서 늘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어, 이 말씀도 우리의 삶에 적용해 본다면, 오늘 우리에게는 이미 예수님이 육체를 가지신 예수님은 우리에게서 떠나가셨습니다. 우리와 함께 계시지 않습니다. 그런데 내가 너희와 함께 하겠고 했잖아요. 어떻게 함께 하시죠? 보혜사 성령이 오셔서 우리와 함께 하시는 줄로 믿습니다. 그러니까 보혜사 성령이 오셔서 함께 하시면 오늘 우리에게 무엇이 나타나는가? 성령이 충만하고 성령과 동행하는 삶이 되어지면 어떤 것보다도 삶이, 인생이 기쁨이 넘치는 삶이 될 줄로 분명히 믿습니다.
그럼 예수님이 안 계시면 뭐 구할 때 필요할 때 어떡하죠? 그런데 예수님이 안 계셔도 성령으로 예수님이 함께 하시니까 예수 이름으로 무엇이든지 구하라. 구하라. 그러면 내 이름으로 주시리라. 여러분, 오늘 또 예수 이름으로 우리가 기도할 수 있는 것 성령의 역사인 줄로 믿습니다. 이 새벽에 우리가 간구할 수 있는 것, 그것도 성령의 역사인 줄로 믿습니다. 우리가 주의 이름으로 구하면 아버지께서 구하는 것을 예수 이름으로 오늘 또 우리가 허락하실 줄로 믿습니다. 오늘도 성령을 인정하고 환영하고 사모하고 의지하여서 기쁨이 넘치는 복된 하루가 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같이 기도드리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은혜를 감사합니다. 오늘 또 우리 안에 성령이 계심을 감사를 드립니다. 주님, 성령이 계시면 우리의 삶이 기쁨이 넘칠 줄로 믿습니다. 주님, 오늘 또 이 아침에 우리가 교회를 위해 기도하고 또 가정을 위해 기도하고 우리 자신을 위해 기도할 때 주님께서 응답하실 줄로 믿사오니 그 기쁨을 경험하는 오늘 하루가 될 수 있도록 인도해 주옵소서. 감사하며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오늘도 예수 이름으로 승리하시는 하루 되길 바랍니다. 아멘.